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라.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예수 이름이 온 땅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마지막 열방이 주께 돌아옵니다. 다 함께 외칩시다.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부르심, 그분은 나를 구원해 주셨네. 갈대 상자 속 모세를 건지신 하나님, 떨기나무 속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가보자 우리 그레이트 리더, 이스라엘 구원자, 유월절 어린 양 우리를 살렸네. 우리 그레이트 리더, 하나님을 따라서 떠나자 구원의 여정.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부르심, 그분은 나를 구원해 주셨네. 갈대 상자 속 모세를 건지신 하나님, 떨기나무 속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가보자 우리 그레이트 리더, 이스라엘 구원자, 유월절 어린 양 우리를 살렸네. 우리 그레이트 리더, 하나님을 따라서 떠나자 구원의 여정. 우리 그레이트 리더, 이스라엘 구원자, 유월절 어린 양 우리를 살렸네. 우리 그레이트 리더, 하나님을 따라서 떠나자 구원의 여정.
예수님을 모르고 살아온 날들, 알지 못해 행한 많은 죄악들, 예수님 내게 오사 말씀하시네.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오 주님 내가 고백합니다. 예수만이 주시요 예수로만 살리니 이제는 내가 고백합니다. 오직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살아온 날들 알지 못해 행한 많은 죄악들 예수님 내게 오사 말씀하시네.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오 주님 내가 고백합니다. 예수만이 주시요 예수로만 살리니 이제는 내가 고백합니다. 오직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오 주님 내가 고백합니다. 예수만이 주시요 예수로만 살리니 이제는 내가 고백합니다. 오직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오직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평안하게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한 주를, 한 주를 살아가고 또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 온라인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신 은혜에 언제나 감사하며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미아중앙교회 아동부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동안 살아오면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행동을 하신 것이 있다면은 지금 모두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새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음 한 주간 동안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내일부터 추석이 되는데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하루하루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서 담대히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라 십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새 번역 성경으로 우리 피피티에 화면에 띄워줬는데 우리 친구들 함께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면서 기도하며 죄를 자백하자 이스라엘 사람도 남자, 여자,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많은 무리가 에스라 주변에 모여서 큰 소리로 슬피 울었다. 그때에 엘람의 자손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주변에 있는 이 땅의 백성에게서 이방 여자를 데려와서 아내로 삼음으로써 하나님께 죄를 지었지만 아직도 이스라엘에 희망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두려워하면서 받드는 분들의 권면과 에스라 제사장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이방 여자들과 그들에게서 난 아이들을 다 보낼 것을 하나님 앞에서 언약하겠습니다. 율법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일어나십시오. 이 모든 일은 제사장님이 맡아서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제사장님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용기 있게 밀고 나가십시오. 이 말을 듣고 에스라가 일어나서 지도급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사람에게 그들이 말한 대로 하겠다고 맹세하라고 요구하니 그들은 그대로 맹세하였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주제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올바른 길로 가는 방법. 이제 명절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추석을 보내기를 앞두고 있는 어, 시간에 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추석 때 어떻게 지내게 되나요? 어떤 친구들은 코로나로 인해서 각자의 집에서 어, 즐겁게 지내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혹은 할머니 댁으로 가거나 할아버지 댁으로 가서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갖고 또 세뱃돈을 받는 우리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명절이 되었을 때 새해가 되고 또 뭐 추석이 되고 또 특별한 날이 되었을 때 우리는 이동을 하게 되어요. 우리의 집에서 그쪽 목적지까지 할머니 댁, 할아버지 댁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필요한 것이 있어요. 차를 타고 이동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나아갈 길을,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이에요. 이 내비게이션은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길을 정확히 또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게 되는데, 때로는 엄마가 혹은 아빠가 운전을 하실 때, 우리 부모님께서 운전을 하실 때 실수로 또 잘못을 해서 잘못된 길로 이렇게 빠질 때가 있어요. 그때 내비게이션이 어떠한 길을 알려주죠? 유턴을 해서 올바른 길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 길을 가르쳐주게 되어요. 그런데 이 내비게이션의 말을 무시하고 그냥 가던 길을 쭉 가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목적지에 다다를 수 없어요. 또 올바른 길로 돌이킬 수 없게 되어요. 이 올바른 길로 돌이키게 하려면은 아, 내가 실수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행동으로 옮겨서 올바른 길로 다시 돌이켜야 해요. 유턴을 해서 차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움직여야 하는 것이에요. 친구들, 이것은 우리가 짓는, 어, 우리가 인간으로서 나약하기, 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짓는 이 죄와도 비슷한 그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 이러한 행동을 했던 사람이에요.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지만 그것을 깨닫고 다시 돌이켜서 올바른 길로 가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오늘 말씀에서 나타나게 되어요. 어떠한 말씀이 있는지 함께 우리가 말씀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자세하게 들여다 보겠습니다. 에스라라고 하는 이스라엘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누구였죠? 우리 지난 시간에 에스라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었는데 이 에스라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이 에스라는 우리 친구들이 아주 잘 알고 있는 모세의 형인 아론, 그 대제사장인 아론의 후손이었어요. 이 아론의 후손이었던 에스라는 학자이자 제사장이었어요. 학자가 누구이냐? 쉽게 말해서 교수님들, 그 대학교에 있는 교수님들, 혹은 더 쉽게 말하면 선생님들을 우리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사장은 예배를 준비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죠. 이 에스라가 있었는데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결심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해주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에스라의 말씀, 에스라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어요. 그런데 이 에스라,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잘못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죄를 지었던 것이에요. 어떠한 죄를 지었을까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했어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외국인들과 결혼을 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전도사님, 결혼은 좋은 것이잖아요. 이게 왜 죄가 돼요? 똑같은 사람끼리 결혼을 한 건데 이게 왜 죄가 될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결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귀하고 소중하고 정말 좋은 것이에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부부가 되는 그런 정말 좋은 것인데 왜 이것이 죄가 되었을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그것은 바로 그 당시 이방 여인들, 이방 여인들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 이방 신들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바로 문제가 되었던 것이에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부부가 되어서 서로 하나가 되었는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우상을 믿는 사람이 하나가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두 신을 섬기게 되는 것인데 이 두 신을 함께 섬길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기든지 아니면 우상만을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인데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짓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좋아하셨을까요? 싫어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좋아하지 않으셨을 것이에요. 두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짓고서 그 이방 여인들과 죄를 짓는 죄를 짓고서 그렇게 살아갔던 것이에요. 이 모습을 본 에스라는 하나님의 성전 앞에 가서 엎드려서 정말 펑펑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 하나님 너무 속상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펑펑 울었어요. 그리고 회개 기도를 그렇게 하게 된 것이에요. 이러한 모습을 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에스라 제사장이 울고 있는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이 정말 정말 우리가 잘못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에스라 주변에 모여서 남자, 여자, 또 어린 아이들 상관없이 다 모여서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기 시작했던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나타나서 바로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에스라에게 이렇게 결심하기 시작해요. 에스라 제사장님, 에스라님, 우리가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 사람들과 이혼하겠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과 두 다른 이방신들을 함께 섬기지 않겠습니다. 딱 자르겠습니다. 그러고 우리가 하나님만의, 하나님 말씀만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더 나가서 에스라 선지자에게, 에스라 제사장에게, 에스라 제사장님, 에스라님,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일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얘기를 들은 에스라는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신앙을 회복될 수 있도록 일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까지가 오늘 말씀 이야기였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나타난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었을까요? 따라해 봅시다. 깨달았으면 돌이키자. 좋아요. 또 따라해 봅시다. 깨달았으면 마음을 돌이키자. 네. 깨달았으면 회개하자. 아멘. 좋아요. 이 여기서 말했던 회개란 바로 마음을 돌이키는 것, 죄를 고백하고 완전히 마음을 돌이키는 것을 의미해요. 그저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저는 이제 앞으로 이 죄를 더 이상 짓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심하는 것이 바로 회개예요. 완전히 백팔십 도 돌려버리는, 유턴을 하는 그것이 바로 회개예요. 우리 친구들, 사람은 원래 이 죄로 인해서 용서받을 수 없는 존재로 태어났어요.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그 이후에 태어나게 된 모든 인간들에게 죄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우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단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내려 보내주셨고, 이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우리의 죄가 모두 용서되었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전에 지었던 모든 죄들을, 이전에 지었던 죄들, 모든 죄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악된 것들, 그런 것들을 까맣게 잊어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믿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죄를 깨닫고 회개해서 영생을 얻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하나님께 그렇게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고 나아간다면 우리가 영생을 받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모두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함께 에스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악된 마음들, 우리가 지은 죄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모두 잊어주신다라는 그 사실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는 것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배우고 또한 알아서 우리가 때로는 잘못되고 실수하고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영생을 얻고 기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언제나 지켜주시고 앞으로의 한 주 동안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MIKKI 친구들 모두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자, 두 번째 광고는 음, 우리 추석을 이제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 말씀에서 나눈 것과 같이 각자 가족들을 또 만나게 되고 또 혹은 집에서 지내게 될 텐데 우리 모두 건강하게 또 즐거운 추석을 맞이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자, 마지막으로는 오늘도 여전히 우리가 함께 암송하는 그런 미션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암송할 말씀은 시편의 말씀이에요. 자, 화면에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 시편 칠 편 십이 절 말씀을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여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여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시편 칠 편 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암송 미션 하는 방법을 다 알고 있죠? 암송을, 암송 구절을 한번 쓰고서 공책에 적고 또 영상을 보내주어서 우리 기프티콘 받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